안녕, 연애박사 제임스야. 남자가 오래 기억하는 건 말이 아니라 한 장면이야. 오늘은 남자가 절대 못 잊는 여자의 사소한 행동을 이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줄게. 잘 들어. 1. 남자가 절대 못 잊는 결정적 장면 5개. 첫 번째 장면이야. 그의 말수가 부쩍 줄어들고 미간에 주름이 깊게 잡힌 날, 너는 오늘 정말 고생 많았네. 좀 쉬어. 라고 짧고 담백하게 한마디만 남겨. 그리고 곧장 방으로 들어가는 네 가벼운 발소리, 거실 한쪽에서 가만히 켜지는 가습기 소리. 서운한 기색도 캐묻는 눈빛도 없이 너만의 공간으로 돌아가는 그 깔끔한 태도에서 그는 이 관계는 나를 압박하지 않는다 는 깊은 안도감을 느껴. 그의 기억 속에 아주 오래도록 남는 강렬한 첫 번째 사진이야. 두 번째, 그의 어깨가 유독 무거워 보이는 저녁이야. 무슨 일 있어? 누가 괴롭혀? 같은 질문은 잠시 접어둬. 대신 시원한 물 한 잔이나 비타민 하나를 그가 앉아있는 테이블 옆에 소리 없이 둬. 굳이 눈을 맞추며 생색내지 않아도 좋아. 아주 조심스럽게 그의 자리를 지켜주는 조용한 배려. 그는 그 고요한 정적 속에서 네가 주는 따뜻한 지지를 마음 깊이 느끼게 돼. 세 번째, 둘 사이의 대화가 뚝 끊긴 정적의 순간이야. 불안해하면서 억지로 화제를 찾으려고 애쓰지 마. 그냥 가만히 차를 마시거나 창밖 풍경을 보면서 그 침묵을 편안하게 받아들여봐. 네 시선이 창밖 나무에 머물거나 네가 책장을 넘기는 기분 좋은 소리만 들릴 때 그 순간만큼은 둘 사이의 공기가 정말 편안해져. 그는 그날의 침묵을 너로 기억하게 되지. 네 번째, 그의 결과가 아니라 그가 버티고 있는 과정을 인정해주는 한마디야. 오늘 일 잘 끝났네 같은 결과 중심의 칭찬 말고 요즘 네가 얼마나 고군분투하고 있는지 나 다 보여. 정말 고생했어 라고 말해줘. 자기의 힘겨운 과정을 있는 그대로 알아봐주는 그 짧고 깊은 인정. 그에게는 그 어떤 화려한 응원보다 이 담백한 한 줄이 더 오래 기억에 남아. 다섯 번째, 가장 분위기 좋을 때 네가 먼저 마침표를 찍는 장면이야. 둘이 데이트를 하든 술 한잔을 하든 정말 즐거운 순간이 있잖아. 남자가 우리 한 잔 더 할까? 혹은 조금만 더 있다 가자 라고 네 팔을 붙잡는 바로 그 정점의 순간이지. 이때 너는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시계를 보며 예쁘게 웃어줘. 오늘 진짜 즐거웠어. 근데 나 내일 중요한 일이 있어서 지금은 일어나야 해. 우리 다음엔 오늘 못다한 이야기부터 하자. 그리고 아쉬워하는 그를 뒤로하고 밝게 웃으며 먼저 돌아서는 그 찰나의 장면. 그는 네 뒷모습을 보면서 묘한 충격을 받아. 자기가 제안한 달콤한 유혹보다 자기 자신의 루틴을 더 소중히 여기는 네 단단한 기준을 눈앞에서 목격한 거니까. 오히려 그 아쉬움이 남는 마침표 때문에 그는 집에 돌아가서도 네 웃는 모습과 그 단호한 목소리를 밤새도록 재생하게 될 거야. 2. 여자 관점의 혼란과 불안. 근데 솔직히 여자 입장에선 이 과정이 정말 숨막히는 시간처럼 느껴질 거야. 그가 입을 닫거나 자기만의 세계로 들어가 버리면 네 머릿속엔 온갖 부정적인 시나리오가 써지기 시작하지.
어제 내가 한 말이 잘못됐나? 이제 나를 안 사랑하나? 설마 헤어지려는 건가? 이런 불안이 너를 집어삼키려 들잖아. 그래서 자꾸 확인받고 싶어지는 거야. 그의 확답을 들어야 내 마음이 놓이니까 계속 묻게 돼. 무슨 생각해? 왜 아무 말이 없어? 내가 뭐 화나게 했어? 이런 질문들은 사실 네가 나빠서가 아니야. 단지 이 관계를 지키고 싶어서, 우리가 여전히 안전하다는 걸 확인하고 싶어서 던지는 간절한 신호탄 같은 거지. 하지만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게 있어. 사랑을 확인하고 싶은 내 갈망이 때로는 관계의 흐름을 꽉 막히게 만들기도 해. 처음엔 분명 사랑에서 시작한 질문인데 어느 순간 서로의 감정을 굳어지게 만드는 원인이 돼버리는 거야. 너도 괴롭고 그도 지치는 이 상황, 누구의 잘못도 아니지만 분명히 우리가 멈춰서서 이 시스템을 들여다봐야 할 지점이야. 3. 침묵이 시작되는 진짜 이유. 사람마다 스트레스를 처리하는 방식은 다 달라. 특히 어떤 사람들은 심리적인 에너지가 바닥나면 본능적으로 모든 외부 자극을 차단하려고 해. 이건 너를 멀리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방전된 배터리를 충전할 시간이 필요한 거야. 그 시간에 감정이 정리되고 말이 다시 돌아오거든. 그런데 이때 네가 질문을 던지면 그 사람은 어떻게 느낄까? 그는 그 질문을 대화가 아니라 추가적인 에너지 소모로 받아들여. 지금 당장 1%도 남지 않은 배터리로 무거운 앱을 돌려야 하는 상황인 거지. 자기를 다그치지 않는 고요한 공간에서만 그는 비로소 정신적인 재정렬을 마칠 수 있어. 너를 피하는 게 아니라 너에게 다시 돌아갈 에너지를 만드는 중이라는 걸 이해하는 게 우선이야. 4. 사랑하니까 찌르는 모순. 진짜 비극은 여기서 시작돼. 너는 이 관계가 여전히 안전한지 확인하고 싶어서 다가가는데 상대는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너로부터 물러나거든. 너는 사랑의 확인을 원하고 상대는 관계의 안전을 원해. 둘 다 이 관계를 잃을까봐 겁이 나는데 그 두려움을 해결하는 방식이 정반대라 서로를 찌르게 되는 거야. 네가 던지는 사랑해? 혹은 왜 그래? 라는 말은 너에겐 사랑의 확인이지만 그에겐 숨 쉴 틈을 뺏는 압박이 돼. 네가 다가갈수록 그는 더 깊이 숨고 그가 숨을수록 너는 더 불안해져서 문을 두드리지. 여기서 생기는 건 거리가 아니라 오해야. 누가 틀렸냐가 아니라 서로가 안전을 찾는 방향이 달라서 생기는 이 충돌의 패턴을 알아차려야 해. 이 패턴을 이해하지 못하면 내 배려는 결코 그의 마음속에 안착할 수 없어. 5. 장면이 전하는 진짜 심리적 의미. 아까 말한 그 5가지 행동들이 왜 무의식에 그토록 깊이 박히는지 그 의미를 하나씩 짚어보자. 첫 번째는 안도감이야. 네가 톤을 낮추고 그를 쉬게 해줄 때 그는 이 관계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유일한 안식처를 발견해. 처음엔 차가운 침묵 같았는데 어느 순간 그게 너라는 사람의 안전한 울타리가 된다는 걸 깨닫거든. 두 번째는 수용이야. 묻지 않고 물 한 잔을 건네는 네 모습에서 그는 자기를 바꾸려 하지 않는 너의 수용력을 읽어내. 겉으론 아주 사소한 배려처럼 보이겠지만 가만 보면 네 단단한 자존감이 빛나는 순간이야. 세 번째는 쉼이야. 네가 네 불안을 그에게 숙제로 던지지 않을 때 그는 너를 평생 곁에 두고 싶은 가장 편안한 사람으로 정의해. 머리로 계산하는 설렘보다 숨통이 트이는 안도감이 결국 상대를 붙잡는 힘이 돼. 네 번째는 인정이야. 결과가 완벽하지 않아도 네가 그 과정을 믿어주니까 그는 비로소 너라는 사람 앞에서만은 가면을 벗고 솔직해질 수 있어. 네 인정은 그에게 나는 이 사람 앞에서 실패해도 괜찮다 라는 최고의 신뢰를 주거든.
다섯 번째는 경계야. 네가 내 일상을 당당히 지키는 모습에서 그는 더 큰 매력을 느껴. 사랑이 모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내 삶을 유지하는 그 단단함은 나는 네가 없어도 내 행복을 지킬 수 있어 라는 신호가 되어 그가 너를 함부로 다룰 수 없게 만들지. 6. 필터링의 기준. 하지만 명심해. 이 모든 배려와 태도는 너를 진심으로 존중할 줄 아는 사람에게만 보여줘야 해. 이게 통하는 그는 기본적으로 관계에 대한 의지가 있고 내 배려에 고마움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이야. 네가 기다려줬을 때 미안해하고 에너지가 충전되면 다시 너에게 따뜻하게 돌아와서 그동안의 상황을 설명해주는 사람이지. 이런 사람에게는 내 태도가 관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최고의 연료가 될 거야. 반대로 정말 조심해야 할 사람들이 있어. 네가 배려해주면 그걸 당연한 권리로 여기고 내 침묵을 이용해서 자기 마음대로 말없이 사라지는 사람들. 내 선의를 그저 자기 기분풀이용으로만 쓰고 정작 필요할 때는 사라지는 사람들에게는 거기에 마음 쓰지 마. 기다려줬을 때 최소한의 상황 설명조차 하려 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렇게까지 배려해줄 필요가 없어. 내 다정함은 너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만 허락되는 특별한 권리여야 해. 그 태도는 너를 아껴주는 사람한테만 써. 두둥. 남자를 붙잡으려고 애쓰고 매달렸던 행동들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희미해져. 하지만 너 자신을 존중하며 끝까지 지켰던 그 단단한 태도는 그의 가슴 속에 아주 깊고 선명한 여운으로 남게 돼. 너를 지키는 방식이 결국 사랑을 지키는 방식이 된다는 걸 잊지 마. 관계의 균형을 맞추는 힘은 상대를 통제하는 기술이 아니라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너의 건강한 자기 존중에서 나오는 거야. 여기까지 봤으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야. 변하고 싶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거잖아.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. 그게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. 앞으로 내 연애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아줄 거야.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따라와. 다음 영상부터 내 연애 체질 근본부터 싹 갈아엎어 줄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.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. 잘 들었지?